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혹시 최근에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평소보다 계단 몇 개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갑자기 어지럼증이 느껴지거나 예전만큼 기억력이 좋지 않다고 느끼신 적 말입니다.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셨을 수도 있겠지만 오늘 말씀드릴 이야기를 듣고 나시면 생각이 달라지실 겁니다. 저는 심장혈관내과 전문의 한승재입니다. 지난 30년간 수많은 뇌경색 환자분들을 진료해오면서 정말 안타까운 사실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바로 이런 거였습니다. 뇌혈관 질환의 80% 이상이 별다른 증상 없이 서서히 진행된다는 것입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멀쩡하던 분이 갑작스럽게 쓰러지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봐왔거든요. 실제로 제가 진료했던 한 환자분의 이야기입니다. 63세 남성분이셨는데 전날 저녁까지도 손자와 함께 공원에서 산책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다음날 아침 갑자기 말이 어눌해지면서 응급실에 실려 오셨어요. 검사 결과 뇌혈관이 90% 이상 막혀 있었습니다. 이런 일이 더 이상 남의 일이 아니라는 걸 오늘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를 예방할 수 있는 간단하면서도 확실한 방법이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직면한 현실을 정확히 알아보겠습니다. 50대 이후부터는 혈관 노화가 급속도로 진행됩니다. 통계를 보면 50대의 약 30%, 60대의 50%, 70대 이상의 경우 무려 70% 이상에서 뇌혈관에 어느 정도의 막힘이 발견됩니다. 놀라운 수치 아닌가요? 더 충격적인 사실은 뇌혈관이 막히기 시작하면 단 6분 안에 뇌세포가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6분입니다. 우리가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지금 이 시간보다도 짧은 시간에 평생의 후유증이 결정될 수 있다는 뜻이죠. 제가 처음으로 갑작스러운 뇌경색 환자를 본 것은 전공의 2년차 때였습니다. 58세 여성분이었는데 그분은 평소 건강에 자신이 있으셨어요. 매일 아침 요가를 하시고 식단도 나름 신경 쓰고 계셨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아침 화장실에서 갑자기 쓰러지셨습니다. 가족분들이 발견했을 때는 이미 의식을 잃은 상태였어요. 응급수술을 했지만 결국 오른쪽 팔다리 마비와 언어 장애가 남았습니다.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건강하다고 생각하는 것과 실제로 건강한 것은 전혀 다른 문제라는 것을요. 특히 뇌혈관은 7080% 정도 막혀야 비로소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 전까지는 우리 몸이 스스로 적응하면서 버티고 있는 거죠. 바로 이 점이 뇌혈관 질환의 가장 무서운 특징입니다. 증상이 없다고 해서 안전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혈관이 막히는 과정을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혈관이 막히는 과정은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수년에서 수십 년에 걸쳐 서서히 그리고 조용히 진행됩니다. 첫 번째 원인은 활성산소입니다. 현대인들은 스트레스, 불규칙한 식습관, 수면 부족, 환경 오염 등으로 인해 체내에 과도한 활성산소가 생성됩니다. 이 활성산소가 혈관벽을 공격하면서 염증이 시작되는 거죠. 두 번째는 잘못된 식습관입니다. 기름진 음식, 가공식품, 당분이 많은 음식들이 혈관에 나쁜 콜레스테롤을 쌓이게 만듭니다. 특히 트랜스지방과 포화지방은 혈관벽에 직접적인 손상을 줍니다. 세 번째는 만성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지속적으로 분비되면 혈관의 탄력성이 떨어지고 혈압이 상승하면서 혈관벽에 압력을 가하게 됩니다. 이렇게 시작된 혈관 막힘은 3단계로 진행됩니다. 1단계는 염증 시작입니다. 혈관벽에 미세한 상처가 생기고 염증이 시작됩니다. 이때는 전혀 증상이 없어요. 2단계는 혈류 감소로 염증으로 인해 혈관벽이 두꺼워지고 플라크라고 불리는 찌꺼기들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혈관의 30에서 50% 정도가 좁아져도 여전히 증상은 거의 없습니다. 3단계는 심각한 협착으로 혈관의 70% 이상이 막히면서 비로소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때는 이미 상당히 위험한 상태입니다. 제가 진료하면서 정말 안타까웠던 경우가 있었습니다. 65세 남성 환자분이셨는데 정기검진에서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약간 높다는 소견을 받으셨어요. 하지만 특별한 증상이 없으시다 보니 생활 습관 개선을 미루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1년 후 갑자기 심한 두통과 함께 말이 어눌해지는 증상으로 응급실에 오셨어요. MRI를 찍어보니 뇌혈관 여러 곳이 막혀 있었습니다. 그분이 제게 하신 말씀이 지금도 기억에 남아 있어요. 선생님, 정말 아무 증상이 없었는데 이럴 수가 있나요? 바로 이런 작은 신호들을 놓치면 큰 사고로 이어진다는 것을 그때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런 위험을 미리 예방할 수 있을까요? 30년간의 진료 경험과 수많은 연구 결과를 종합해서 오늘 여러분께 세 가지 특별한 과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세 가지 과일은 단순히 맛있는 간식이 아니라 우리 뇌혈관을 지키는 강력한 천연 치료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과일 오디. 오디 뽕나무 열매 아시죠? 이 작은 열매 안에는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오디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블루베리의 3배나 들어 있습니다.
이 안토시아닌은 혈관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혈관벽에 쌓인 나쁜 콜레스테롤과 염증 물질들을 제거해 주는 거죠. 또한 오디에는 레스베라트롤이라는 성분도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혈소판이 뭉치는 것을 막아주어 혈전 형성을 예방합니다. 실제로 한국식품영양과학회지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오디 추출물을 8주간 섭취한 그룹에서 혈관 탄력성이 23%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권장 섭취법 생오디 기준 하루 30g 정도가 적당합니다. 아침 공복에 드시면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 두 번째 과일 블루베리. 블루베리는 뇌 건강의 슈퍼푸드라고 불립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뿐만 아니라 플라보노이드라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뇌혈관 장벽을 통과해서 직접 뇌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미국 하버드 대학에서 16년간 1만 6천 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블루베리를 주 2회 이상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인지 기능 저하 위험이 40% 낮았습니다. 특히 기억력과 집중력 개선에 뚜렷한 효과를 보였어요. 블루베리의 또 다른 장점은 뇌의 혈류량을 증가시킨다는 것입니다. 뇌에 충분한 산소와 영양분이 공급되어야 뇌세포가 건강하게 유지되는데 블루베리가 바로 이 역할을 해주는 거죠. 권장되는 섭취법은 신선한 블루베리 기준 하루 10만 150g, 냉동 블루베리도 영양소는 거의 동일합니다. 요거트와 함께 드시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세 번째 과일 석류. 석류는 혈관 건강의 왕이라고 불러도 과언이 아닙니다. 석류에 들어있는 엘라그산과 푸니칼라긴이라는 성분은 혈관벽의 플라크 형성을 억제하는 강력한 효과를 보입니다. 특히 이미 생긴 플라크를 안정화시켜서 혈관이 갑자기 막히는 것을 예방해 줍니다. 이스라엘에서 발표된 연구 결과를 보면 석류 주스를 3년간 섭취한 그룹에서 경동맥의 플라크 두께가 30% 감소했다고 합니다. 또한 혈류 속도가 개선되어 뇌로 가는 혈류량이 증가했다는 결과도 나왔어요. 석류의 또 다른 효능은 혈압 조절입니다. 석류에 들어있는 칼륨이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춰줍니다. 권장되는 섭취법은 석류 1개 분량의 석류즙을 하루에 200ml 정도 또는 생석류 시 1시간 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이 세 가지 과일을 환자분들께 권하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67세 여성 환자분이셨는데 경미한 뇌경색으로 입원하신 분이었어요. 퇴원 후 약물 치료와 함께 이 세 가지 과일을 꾸준히 드시도록 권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죠. 그런데 3개월 후 추적 검사에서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혈관 상태가 눈에 띄게 개선되었고 무엇보다 환자분이 머리가 맑아졌다, 기억력이 좋아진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6개월 후에는 평소 복용하던 혈압약 용량도 줄일 수 있었습니다. 그분이 제게 하신 말씀이 있어요. 선생님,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이런 효과를 볼 수 있다니 정말 신기해요. 바로 이런 경험들이 쌓이면서 저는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올바른 음식이 약보다 더 강력할 수 있다는 것을요. 실제 환자 사례 몇 가지를 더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사례는 김씨 61세 남성으로 평소 사업으로 인한 스트레스가 많으셨고 흡연도 하셨어요. 어느 날 갑자기 어지럼증과 함께 말이 어눌해져서 오셨는데 뇌 MRI 상 여러 혈관에 좁아진 부분이 발견되었습니다. 금연과 함께 오디, 블루베리, 석류를 매일 드시도록 권했어요. 처음 한 달은 큰 변화를 못 느끼셨지만 2개월째부터 아침에 일어날 때 머리가 덜 무겁다, 집중력이 예전보다 좋아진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4개월 후 추적 검사에서는 혈관의 염증 지표가 현저히 개선되었고 본인도 예전 같으면 계단 올라갈 때 숨이 찼는데 이제 괜찮다며 만족해 하셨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박씨 58세 여성으로 갱년기 이후 기억력 저하를 심하게 느끼고 계셨어요. 어제 한 일도 기억이 안 난다, 가족들과 대화할 때 단어가 생각나지 않는다며 걱정이 많으셨죠. 뇌 검사 결과 미세혈관의 순환 장애가 발견되었습니다. 세 가지 과일을 꾸준히 드시게 한 결과 3개월 후부터 머리가 맑아졌다, 책 읽는 것이 예전보다 수월해졌다고 하셨어요. 6개월 후에는 손자와 함께 하는 퍼즐 게임에서 이기기 시작했다며 웃으시더라고요. 가족분들도 엄마가 예전보다 활력이 넘친다며 좋아하셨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이씨 64세 남성으로 당뇨병이 있으면서 뇌혈관에도 여러 문제가 있으셨어요. 평소 머리가 자주 아프고 집중력이 떨어진다고 호소하셨습니다. 이분의 경우 당뇨 관리와 함께 새 과일을 드시도록 했는데 특히 석류의 효과를 크게 보셨어요. 2개월 후부터 혈압이 안정되기 시작했고 4개월 후에는 오랜만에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난다며 기뻐하셨습니다.
이런 사례들을 보면서 저는 확신합니다. 올바른 음식과 생활 습관 개선이 어떤 약보다도 근본적인 치료가 될 수 있다는 것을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하시면 될까요? 하루 3회 과일 루틴을 권해드립니다. 아침 오디 50g를 공복에 생오디가 없으면 건오디 20g, 점심 후 블루베리 100g를 요거트와 함께, 저녁 석류즙 200ml 또는 생석류 100g. 이와 함께 다음 생활 습관도 병행하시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걷기 하루 30분 이상, 약간 숨이 찰 정도의 속도로 걷기. 수면 밤 11시 이전 잠자리, 최소 7시간 수면. 스트레스 관리 하루 10분 이상 명상이나 깊은 호흡. 피해야 할 것들 트랜스지방, 과도한 나트륨, 흡연, 과음. 제가 환자분들을 관찰해 보니 이 루틴을 3개월 이상 꾸준히 실천하신 분들은 대부분 눈에 띄는 변화를 경험하셨어요. 머리가 맑아졌다, 기억력이 좋아졌다, 계단 오르기가 수월해졌다 같은 변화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환자분들이 가족들이 내 변화를 먼저 알아봤다고 하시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본인이 느끼기 전에 주변에서 먼저 표정이 밝아졌다, 말할 때 더 또렷해졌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는 거죠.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뇌혈관 질환은 증상이 없이 서서히 진행되는 무서운 질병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이를 예방하고 개선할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오디, 블루베리, 석류 이 세 가지 과일입니다. 오디 혈관 청소와 혈전 예방, 블루베리 뇌세포 보호와 기억력 향상, 석류 플라크 억제와 혈류 개선. 30년간 수많은 환자를 진료해온 의사로서 확신을 갖고 말씀드립니다. 지금 시작하면 3개월 후 분명히 달라진 여러분을 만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뇌 건강 더 이상 미루지 마세요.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부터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실천 약속을 들려주세요. 저는 내일부터 오디부터 시작하겠습니다. 3개월 후 변화된 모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같은 다짐들을 나눠주시면 저도 여러분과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건강한 뇌혈관으로 더 활기찬 인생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